안녕하세요. 한빛티비 한빛입니다. 오늘 조명섭님 십일월 스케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일월 사일입니다. 네, K뮤직 시즌 굿밤 콘서트, 네, 부산, 네, 오후 일곱 시에서 여덟 시까지 요거 부산 영화의 전당 야외극장에서 하니까요. 꼭, 네, 사일날 행사 꼭 가시면 좋겠고요. 십일월 오일입니다. 네, 제육 회 위성 슈퍼푸드 마늘 축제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네, 위성읍 시가지 일원에서 요 행사 있으시니까요. 요것도 알아주시면 되고, 이제 방송 이제 두 개 있습니다. 네, 육 일날 에스비에스 필더 트롯쇼 오후 여덟 시, 십일월 십삼일날 케이비에스 원 가요무대 오후 열 시, 요렇게, 어, 조명섭님, 네, 십일월 스케줄 이렇게 네 개 있으니까요. 어, 요거 꼭, 어, 숙지하셔서, 네, 행사 가시고 방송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며칠 전에 가 아니라 어제였구나. 어, 댓글을 누가 다셨어요. 그, 어, 작년 십일월 스케줄에 댓글 다셔가지고 요거 먼저 제가 스케줄 말씀드리니까요. 네, 감사하게 생각하고 저희 채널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